까칠아. 아유, 야, 까칠이 왜 이렇게 부럽냐? 자, 야야야, 왜 이래, 왜 이래. 자, 오늘 토요일입니다. 자, 토요일. 오늘 날씨가 아침에 엄청 추웠나 보네. 얼음이 얼었다. 얼음이 꽤 많이 두껍게 얼었는데, 얼음이. 어? 야, 안 깨져, 이거. 오, 이거 깨진다. 야, 오늘 추워. 여기에서 얼음이 얼었다는 거는 굉장히 추운 거야, 여기서는. 이 발통 봐. 어? 야, 만두가, 만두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 만두 발통 한번 봐봐. 와, 이 새끼야, 이거 봐라. 만두야. 음. 어휴, 엄청 컸다, 우리 만두. 한번 봐봐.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
우리 만두. 요 만두들이 근데 요 만두가 만두들이 요 흑구들한테 꼼짝 못하네. 나이 차이가 개월, 날짜 차이가 며칠 안 돼요. 그래도 아 요것들 그냥 굉장히 저기. 만두 가. 어차 도망가지. 줘봐 줘봐. 아우 요것들 아주. 일로와. 일로와봐. 아이고. 야, 니네들이 안 올 수가 있어? 야, 냄새 맡았어. 이리 와. 이리 와. 그러니까. 우리 흑돌이 잘 먹는다. 우리 흑돌이. 라봐, 우리 흑순이도 와봐. 암컷들은 좀 소심해. 라봐, 흑순이 너도 먹으려면 와. 자, 일로와 흑순이. 자, 먹는 거로 다 유인이 되죠. 일로 와. 아유, 자식들. 암컷하고 그냥 수컷하고 이렇게 차이가 있어. 일로 와. 너 먹었잖아. 자, 어, 물이 없어? 자, 송달아.
순간에 너도 나가. 순간에 놀다 와. 아유, 다 이제 나와 있는지. 나오고 싶어? 나와, 순간 나와. 아하. 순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얘네들은 뭐 체격이 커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발톱이 막 아주 막 날카로운 발톱이 더 있는 것도 아니고, 응? 뭐 두상이 그냥 막 굉장히 막 저기 커가지고 아구가 그냥 세가지고 막 입이 커서 막 확 그냥, 어? 아구력이 센 것도 아니고, 모르지. 그 아구 힘은 모르겠죠. 어. 근데 왜 강하냐 이거야. 왜? 체형도 똑같고 뭐 다 똑같아. 뭐 특별하게 크거나 뭐 강, 강해 보이는 건 없어. 똑같아. 근데 왜 얘는 세냐고. 얘네들은 알 수가 없어요. 깡이 세다 그래야 되나? 깡? 깡이 센 거니? 너네들은? 전투력이 좋아? 어? 전투력이 높은 거야? 아니면 색깔로 그냥 까만색으로 아주 그냥 겁을 줘? 그런 거야? 요 모색을 보면은 여기 보면 어 요런 등 이런 데는 다 까매요. 까만데 여기 다리 부분에 보면 이런 황색하고 흰색이 섞여 있어. 황색하고 흰색이. 어. 여기 보면은 황색이 있고 흰색이 있어. 그 삼색. 곰돌아, 가만히 있어봐. 곰돌이가 왜 등에 막 흙이 막 이렇게 뒹굴어져 있냐, 흙이? 어? 아, 곰돌아, 너 누구하고 싸, 황순이하고 싸울 리는 없을 테고 왜 그래? 어? 너 왜 등에, 등짝에 왜 흙이 이렇게 잔뜩 해? 너네들이 싸울 리는 없는데 황순이하고? 흙에서 막 그 목, 그 뒷덜미인 데가 뒹굴었네. 뒹굴 그냥 등 비볐나? 들어가 있어봐. 강아지들, 가, 애기들 좀 꺼내게 들어가 있어봐, 너네. 자, 들어와, 흑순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가. 흑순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한 마리 들어와. 들어와, 한 마리.
그럼 오늘부터 이제 요 저기 강아지들 문을 개방해 놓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 승다리가, 승다리도 개방 여기 나와 있고, 승다리가 들어갈 수도 있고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제. 어. 어. 얘네들도 이제 나올 수도 있고 이제. 어. 이렇게 이제 문, 오늘부터 문 개방해 놓으렵니다 이제. 어.
아, 승, 승달이 얘는 안 되겠네. 얘가 또 다른 애들하고 싸울 수가 있네. 승달이 들어가라. 승달아, 승달아, 너 여기서 이제 네가 기량을 막, 기, 막 기세를 부리니까 다른 애들이 싫어하잖아. 들어가. 야, 승달이 들어가. 승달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승달이 들어와. 들어와. 승달이 들어와. 얘네들도 뭐. 승달이 들어와. 들어와. 승달이 들어와. 가쁘 나가. 가쁘 나가. 가쁘 나가. 가쁘 나가. 야. 야! 저놈들 봐. 야! 너 안 나와? 안 들어와, 흑돌이! 흑돌이 들어가. 흑돌이 들어가. 흑돌이 들어가. 이거 봐라, 이놈 봐라. 자, 마칩니다. 예.